안녕하세요. 김유복입니다. 이천십구 오월 이십칠일 첫 방송 인사 이렇게 드립니다. 저는 사실 붓을 잡고 캔버스에 빠져 있으면 명암이 이렇고 원근이 저렇고 모두 망각 속에 그저 붓으로 몰입이 됩니다. 또 다른 의미의 작품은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예측할 수 없고 설레임 뿐입니다. 새로 탄생된 작품이 신비스럽고 찬란한 성취감에 그저 행복이 이렇구나 짐작이 갑니다. 그러나 잠시라도 붓을 놓고 있으면 허전하고 불안합니다. 솔직히 저는 미술에 대한 거대 담론을 논할 지식도 없습니다. 그저 순박한 감정은 북하는 대로 따라갔을 뿐인데 결국은 때늦은 사랑이 그려지네요. 앞으로 온 정성을 다 바쳐 후회 없는 작품으로 많은 시청자와 사랑을 주고받으며 울고 웃고 싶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